안녕하세요. 뉴파인 이촌 특별관에서 고삼 강의를 맡게 된 이상민 강사라고 합니다. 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음, 일단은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야 또 학부모님들이나 학생분들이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음, 제 강의 스타일이라고 뭐 할 것까지는 없지만 거창하게 그 현재 수능에 그 출제되는 문제의 포인트들이 사실은 그 제, 제 학생보다는 음, 그 뭐랄까 재수생이나 혹은 N수생들의 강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건 맞아요. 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수능 문제가 덮어놓고 어려운 문제들만 출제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새롭거나 뭐 아주 기발한 아이디어가 필요하거나 혹은 수능의 주제나 난이도에서 어, 다소 벗어난 문제들을 어, 가르친다기보다는 그 수능 문제에서 맞닥뜨리게 될 새로운 문제들을 대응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문제를 푸는 패턴이라던가 혹은 문제를 접근하는 사고방식, 그리고 이제 또 더군다나 내년부터는 수능이 조금 뭐 변하기 때문에 선택 과목이라는 것 때문에 변하기 때문에 그런 선택 과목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같이 고민해가는 그런 어, 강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 강의 못지않게 사실은 음, 저는 어, 학생들의 개별적인 니즈가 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맞춰줄 수 있는 관리형 강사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도 그럴 것이 아이들의 니즈를 맞추기 위해서는 또 무엇보다 그 유대관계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뭐 단순히 그 수학 과목에 국한되지 않고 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것들, 학생들이 준비해야 되는 것들, 입시 관련 정보들, 혹은 뭐 컨설팅 이런 것들을 뭐 제가 직접 할 수는 없겠지만 연계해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또 그 저의 강의를 듣는 학생들에게 좀 부탁, 뭐, 의 말씀을 몇 가지 드리자면, 어, 일단은 특히 이제 고삼 학생들이 많이 실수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문제를 풀이하는 데 있어서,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양적인 것에 너무 집착을 하는, 어, 그런 학생들이 조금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두꺼운 문제집을 반복해서 푸는 게 수학 실력과 연계될 거라고 믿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그 다양한 문제들을 통해서 다양한 유형을 익히는 거를 목적으로 두꺼운 문제집을 푸는 거, 뭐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어, 문제들을 반복해 푸는 행위 자체가, 어, 수능 점수로 연결, 직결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거든요. 어, 그것이 수능 점수하고 직결이 되기 위해서는, 어, 개념이 연계가 되어 있다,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개념 없이 그 문제만 푸는 그 행위 자체에만 계속, 어, 몰입을 하다 보면 사실, 음, 그 문제는 풀 수 있을지언정, 어, 그러니까 확장, 사고의 확장, 어, 사고방식의 확장에는 좀 제가 보기에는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양적인 것에만 집착하지는 맙시다라는 얘기를 첫 번째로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어, 두 번째는 그 본인의 실력에 맞는 교재 그리고 실력에 맞는 강의를 꼭 선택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본인이 예를 들어서, 어, 뭐 수학에 뭐 삼, 사 등급 정도가 되는 학생인데 뭐 일, 이 등급 학생들이 푸는 교재를, 어, 나도 뭐, 어, 급하니까, 마음이 급하니까 뭐 그런 교재들을 남들 따라서 뭐 한다던가 이런 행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수학 성적 향상에 별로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어, 어느 정도 수준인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거에 해당되는 문제들 위주로 해결을 해 나가셔야 나중에 좀 더 고난이도 문제에 어렵지 않게 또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 다른 학생들 혹은 다른 사람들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이제 시-, 어, 수능이 음, 한 삼백여일 남아있는, 뭐 삼백여일 남아있는 그런 시점인데 사실은 그 호흡이 좀 긴, 그래도 긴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내가 어떤 호흡을 가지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 차례차례 차근차근 수학 실력을 늘릴 수 있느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고민을 하셔서, 어, 너무 한 번에, 어, 너무 어려운 교재를 한다던가 본인의 맞지, 본인의 실력에 맞지 않는 교재들을 가지고, 어, 공부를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좀 해봅니다. 어, 다년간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가르쳐보면서 느낀 건 여전히, 음, 재수생에 비해서 전반적인 실력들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매우 안타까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고등학교 삼 년을 마치고 바로 이제 대학을, 어, 입학하는, 조-, 원하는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들의 비율도 있기 때문에 어, 재수를 하지 않고 한 번에 대학에 입시에 성공할 수 있는, 어, 있는 데 있어서 제가 음, 여러분들에게 수학 음, 과목에 한해서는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의 노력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제 서, 제 소개로서 뭐 충분치 않지만 어, 아마 저희 학원에서 제 수업 그리고 뭐 저와 함께 이제 대화를 하다 보시, 하, 하다 보면 조금 더 서로에 대해서 아는 시간들이 충분히 있을 것 같고요. 어, 제 소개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